고추 태양건조통이라 그래요. 요런 것을 인터넷으로 사면 76,000원인가. 예, 저희는 오래됐는데 한 5년 됐나 산 게. 근데 이렇게 넣어 놓으면 그냥 놔두면 돼요. 한 번씩 뒤집어만 주고 비가 와도 그냥 냅두고, 뭐 바람 불어도 냅두고, 너무 세게 불면 위에 뭐 돌 하나 얹어 놔도 되고, 이게 옥상에 이렇게 해서 말립니다. 저희는 농장에서 다 못 입고 어느 정도 이제 꾸덕꾸덕 할 때 갖고 와가지고, 그거는 이제 골고는 과정이죠. 여기 다 골가에 이렇게 놔두지, 골고지 않으면 이렇게 놔두면 다 타버리니까 그렇게도 안 되고, 다 골가진 상태에서 죽었다 싶을 때 이렇게 널어 놓으면 이게 이제 공기도 닫으면서 공기도 통하고 열어놔도 되고 닫아놔도 되고, 이렇게 열이 굉장히 세요. 이렇게 해서 놔두면 그냥 놔두면 돼요. 그냥 신경 쓸 것도 없고. 그렇게 하면 해가 되게 좋으면 한 3, 4일, 3, 4일 걸리면 마르고, 해가 그렇지 않고 좋지 않으면 한 뭐 5, 6일도 가고. 근데 신경 쓸 것도 없는 것이 곰팡이도 안 피고 이렇게 말라가니까 열이 아래 위로 다 반사가 돼서 굉장히 셉니다. 뜨겁게 한 뭐 50도 가량도 되고 넘을 수도 있고, 이렇게 해서 말리면 되게 편합니다. 이렇게도 소량 하시는 분은 해보세요.